반갑습니다. 인테리어 조아입니다. 오늘 또 배경이 바뀌었죠. 오늘은 저희가 공사를 한 집을 다시 한번 또 리뷰해 드릴 건데 오늘 제 옆에 새로운 분이 나타나셨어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조아에서 현장 일과 목수를 맡고 있는 온상석입니다.
거실부터 찬찬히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시죠? 우리 이때 여기 원형 식탁을 둔다고 하셔가지고 식탁에 맞춰가지고 샹들리에 조명을 설치했어요. 처음에 저한테 오실 때 스타일이 굉장히 명확하셨어요. 그래서 아, 뉴트로 스타일의 인테리어를 하고 싶으시다 라고 하셔서 지금 전반적으로 뉴트로 스타일인데 이 샹들리에가 한, 한 땀 한 땀 다 여기를 다 건 거예요, 이게. 이 샹들리에 느낌의 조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런 유리 자체가 굉장히 약간 좀 고가이기 때문에 다른 일반 조명보다는 가격이 조금 더 비싸요. 근데 뭐 일반이라고 하면은 가격이 천차만별 달리긴 하는데 이 조명 같은 경우에는 사십팔만 원 정도. 지금 보면 이렇게는 약간 좀 옛날의 느낌이 나지만 하부는 또 모던한 느낌이 나죠. 거기서 여기 원형 지금 테이블을 두고 거기에 맞춰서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펜던트를 놓으면 어떻다? 밥이 맛있어진다. 의자 같은 경우에는 어, 컬러를 맞추거나 모양을 다르게 할 때 컬러를 맞추거나 아니면 소재를 비슷하게 통일하면은 이렇게 약간 카페 같죠, 실장님?
그렇죠.
아. <laughs> 어, 지금 에이아이인가요?
아닙니다.
<laughs> 카페 같은 분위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장님, 이렇게 무거운 조명을 설치할 경우에는 천정을 어떻게 해야 되죠?
천장을 일정 부분을 철거 후에 그 부분에 이제 석고보드가 아닌 합판이라든지 이제 엠디에프를 새로 보강을 해가지고 그 부분에 이제 피스로 고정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석고에 보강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이게 일정 시간이 지나면 무게를 지탱 못하고 어, 이게 처질 수가 있어요. 피스가 뭐 빠진다든지 그러면 좀 위험한 경우가 생길 수 있죠.
음, 그쵸. 요 조명 같은 경우도 보강하셨죠, 천정에?
아, 그렇죠.
음, 이거 조명이 약간 무게가 무거워요. 이거는 진짜 완벽한 빈티지 스타일의 조명인데요. 이탈리아 무라노라는 어, 그쪽에서 고, 유리공예 장인의 오마주를 해가지고 투톤의 글라스예요. 자세히 보시면 이게 글라스가 한 개가 아니고 여기는 약간 반투명이고요. 여기는 불투명으로 해가지고 얘도 보면은 이렇게 일일이 거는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으로도 지금 거실의 발코니 분위기를 아주 근사하게 낼 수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코램프라고 해서 올해의 모토를 레트로 스타일로 잡아가지고 많은 조명 제품을 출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이트에 가보시면 더 많고 더 예쁜 빈티지 조명을 할 수, 확인할 수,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 이 조명은 가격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육십팔만 원입니다. 저희가 이 소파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원래 가지고 있던 소파였잖아요. 저희가 항상 가구 같은 경우에는 저희 두 명이 같이 가서 실측을 한 다음에 거실 부분에 어디에 둘 것인지 확인을 하는데요. 그게 안 될 경우에는 이런 조명이나 가구의 배치가 엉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미리 꼭 확인을 해야 된다. 여기는 지금 확장이 된 부분인데 아이가 보기 쉽도록 전면에 책장을 설치했어요. 요 정말 책장 그때 기억하시죠? 요거 개당 한 만 오천 원 정도 되는 원목 선반이에요. 기성품을 구매한 다음에 저희가 스테인을 컬러를 칠해가지고 세 군데로 저희 실장님이 또 설치를 하셨어요. 음. 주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원목과 원목이 아닌 걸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기성품도 섞여져 있고요, 맞춤도 섞여져 있고요, 원목도 섞여져 있는데요. 처음에 갖고 오신 이미지는 원목 싱크대를 하고 싶어 하셨어요. 근데 원목 싱크대는 어떻다? 예쁘지만 가격이 좀 비쌉니다. 그래서 어, 예산 안에 우리가 인테리어를 하기 위해서 그런 부분들을 약간 좀 조율을 했어요. 조율한 부분이 지금 파티션 같은 경우에는 원목 느낌이 나는 필름으로 마감을 했고요. 여기 윗부분은 아무래도 좀 견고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금속으로 맞춘 후에 플로트 유리를 끼고 필름 시공을 했어요. 그래서 다 여기 보면 지금 우리가 몇, 몇 가지의 공정이 들어간 거죠. 목공과 금속 필름과 유리와 이렇게 해서 네 가지 공정이 들어간 필름이라 볼 수 있어요.
금속과 필름과 그렇죠.
여기다가 보시면 지금 여기는 아일랜드의 방식인데요. 어, 지금 바깥에서 봤을 땐 전혀 지저분한 게 안 보이는데 안쪽에 이렇게 수납하는 것들을 바깥에서 보기에 깨끗하게 가릴 수가 있어요. 파티션 같은 경우에도 높이를 싱크대 상판보다 약간 높게 하고 답답함을 없애기 위해서 유리로 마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어, 아일랜드 테이블 위에 이렇게 빈티지스러운 조명, 이 조명 가격 좀 괜찮아요. 이 조명은 십만 원 이하입니다. 구만 원대의 조명인데 한 개씩 해가지고 설치했을 경우에 예쁘게 보여줄 수 있죠. 그리고 저희가 여기 지금 상, 상부 선반이 있는데요. 이거는 뭐죠, 실장님?
이거는 이제 원목으로 직접 제작해서 시공을 하였습니다.
이거는 지금 원목이고요. 여기도 지금 원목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진짜 진짜 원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해서 예쁜 약간 상부장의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전체를 다 원목으로 하기 힘들 경우에 상부를 튀어주고 부분적으로 이렇게 원목을 해도 원목 싱크대 느낌을 낼 수 있으니까 이런 팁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지금 원목 장인데요. 요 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컬러를 맞춰서 기성품으로 구매했어요. 기성품 구-, 구매해서 이렇게 지금 케인으로 된 장 스타일인데요. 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예쁘죠? 이렇게 그릇장으로. 얘가 장미맨숀이라는 회사의 제품이고요. 가격은 한 개당 삼십오만 원! 삼십오만 원입니다. 괜찮죠? 두 개 합쳐봤자 칠십만 원 안 되면 이거 실제로 맞추고 짜고 하는 것보다 가격이 절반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중문 같은 경우에는 쌤, 이거는 원목입니까? 아닙니까?
아, 원목은 아니고요. 영림에서 이제 기성품입니다.
기성품이에요. 이것도 원래 원목으로 하고 싶었는데 기성 원목 중문 같은 경우에는 기본 가격이 백오십 이상이 나, 나옵니다. 최소 백오십 이상 나오고요. 보통 이백만 원대가 원목이 나와요. 근데 이거는 지금 삼분의 일 가격이에요. 삼분의 일 가격으로 필름으로 기성품을 만들었는데요. 여기 당연히 이제 벽이 이제 그 공간만큼 안 되기 때문에 벽을 저희가 새로 세, 목공으로 세우고 틀과 요거를 맞춰가지고 주문했어요. 들어가 볼까요? 요렇게 해서 현관에 지금 신발장을 이렇게 설치를 하고요. 신발장 옆에 아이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신발을 갈아 신는 공간을 했어요. 어? 안 좁죠? <laughs> 갈아 신는 공간을 했는데 여기에 보면 이렇게 후크가 있어요. 후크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비옷 같은 경우나 가벼운 옷, 겉옷 같은 걸 자주 입는 겉옷 같은 것을 여기에 걸쳐놓고 집으로 갈 수 있는, 괜찮죠? 비옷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코니페블에서 제작한 건데요. 요거는 두 개 가격 해도 육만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목공으로 하신 건데 시장에 여기 이렇게 약간 목공으로 벤치를 할 경우에는 어떤 점을 주의하면 좋을까요?
아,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튼튼해야 되겠죠. 기본적인 이제 콘크리트 벽에다가 한 번 더 고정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 제가 기억나는 게 이걸 시공하신 다음에 실장님이 저한테 한 얘기가 제가 앉아도 괜찮습니다 라고 하셨죠.
네, 제가 뛰어도 됩니다.
<laughs> 아, 그건 안, 아, 뛰어야 된다고요?
아, 괜찮습니다. 진짜, 진짜 뛰어도 됩니다. 네, 정말 튼튼하네요.
<laughs> 저희가 거실 욕실을 먼저 구경해 볼 건데요. 해보기 전에 요 조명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조명 같은 경우 기존 조명에서 약간 빈티지 레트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일본에서 제작한 조명을, 그 스위치를 여기다 설치했어요. 이렇게 느낌 내는 조명도 하나의 디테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욕실 들어가서 볼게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여기는 전반적으로 로드, 로즈 골드의 컬러의 금속을 사용했어요. 로즈 골드, 그러니까 왜 발음이 안 돼? 발음이 로즈 골드는 <laughs> 무엇이냐? 약간 이제 분홍빛이 나는 금속을 얘기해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되어 있는데 이 팁 한 개 드리면 약간 어린 아이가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수건걸이를 어, 높이 설치하면 아이들이 좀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사다리 모양으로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위, 아래 두 군데를 설치해서 어른용, 아이용 같이 해주시면 더 좋아요. 평소에 생활하는 습관을 정리를 잘할 수 있는 습관을 환경을 만들어주면 정리를 잘하는 아이가 됩니다. 지금까지 레트로 인테리어 스타일에 대한 아파트 거실과 주방, 주, 거실 욕실을 둘러봤는데요. 다음 편에는 저희 어떤 걸 볼 거죠?
제가 이제 확장, 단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어, 침실 방 확장했으니까 거기 단열 어떻게 하면 좋은지 얘기하고요. 각 방의 가구 배치들을 어떻게 하는지 살펴볼게요. 그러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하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